사월 십육일 날, 사월 십육일 날 요날이죠. 요날. 요날 핵강수가 뜨고 단기강수도 떴다. 또 급등 신호도 떴다. 이 세 개가 동시에 떴다 그랬죠. 이 뜨고 나서 주식은 어때요? 조금 이렇게 횡보를 한, 한단 말이에요. 횡보를 하더만 어때요? 어, 급등이 나오, 그 다음날 여기 오월 일일 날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그죠? 급등이 나오고, 그런 다음에 또 뭐 나왔습니까? 오늘 다시 재급등이 나오죠. 그죠? 그러면 봐봐요. 이것도 오 일, 사 일 지나서 하나, 둘, 셋, 네 개 지나서 어때요? 급등이 나왔죠. 그러면 어때요, 여러분? 이 여러분들 이 핵강수 종목은 프로그램에서 핵강수가 뜨고 단기강수도 뜨고 급등 신호가 떴다는 건 뭐예요? 당일 급등한다는 거는 당일 세력들도 들어왔고 단기적인 세력도 들어왔고, 그 다음에 여기 핵강수는 뭡니까? 중장기 세력도 들어왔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세력이 급등이 여기서 세력이 들어오는 게 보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는 어때요? 급등이 땡겨버린단 말이에요. 그럼 봐봐요. 그죠? 정확하죠. 그죠? 핵강수 뜬, 뜬 종목은 무조건 여러분한테 매수해라고 그랬죠. 그게 어때요? 종가에 사면 핵강수 놓은 종목이 음봉이면은 그날 종가에 사고, 음봉이 아니고 어때요? 양봉이면 어때요? 그 다음날부터 음봉 놓은 날 무조건 사면 된다 그랬죠. 그럼 여기 봐봐요. 이렇게 음봉 놓은 날 이날 전부 매수 급소가 되는 거예요. 이 핵강수가 나왔다. 그러면 겁먹지 마라 말이에요. 왜냐하면 지들은 여기 샀단 말이에요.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매수하면 이렇게 먹는다. 알겠죠? 그러면 이거 어때요? 어디까지 간다고? 여기 이제 돌파해서 여기까지. 보이죠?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급등선까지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삼천육백 원 최종 목표는. 보입니까? 그럼 삼천육백 원까지는 그냥 먹는 거란 말이에요. 티플렉스. 굳건히 홀딩해란 말이에요. 네, 느낌 옵니까? 정말 뜨죠? 그죠? 정말, 정말 급등 나오죠? 목표가. 이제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음봉 놓으면 사뿌리란 말이에요. 음봉 놓으면 사고, 그 다음에 뭐 한다고요? 목표가까지 가란 말이에요. 삼천육백 원. 저 위에 사천이백 원도 있습니다만, 일단 제일 가까이 있는 삼천육백 원이단 말이에요. 이제 알겠죠? 사천오백 원, 삼천육백 원, 사천오백 원까지. 그러면 이것도 이천십칠 년도에 한번 해먹었던 걸 갖다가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에 그쳤다가 이제 한번 또 해먹는 거예요. 또 주식이 알죠? 느낌이 짜릿하게 옵니까, 여러분? 짜릿짜릿합니까?
세력이 들어오면 반드시 급등시킨다. 알겠죠? 삼천육백 원까지 굳건히 홀딩하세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위에 핵강수가 떴죠? 핵강수가 뜨면 무조건 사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매도 신호가 나오면 어때요? 매도해야 된다. 오늘은 티플렉스 관망이죠. 지금 이 관망이라 하는 거는 뭡니까? 세력들이 지금 팔까 말까 고민 중에 있단 말이야. 속임이 될 수도 있고, 여기서 만약에 매도 신호가 나오면 매도해라 말이야. 여기서 핵강수가 나온 종목이 나오면 핵강수 해라 말이야. 프로그램 알겠죠? 그럼 오늘 볼 거 없단 말이에요. 티플렉스 저거 십이 퍼센트 떠가 있는데 여기서 매도 신호가 나오면 매도하면 되고, 또 어, 강력매수 핵강수가 뜨면 또 매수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어때요? 여기서 들어온 세력들이 여기서 일단 조금 팔고 있다는 거죠. 느낌 옵니까 여러분? 그만큼 정확하게 해놨단 말이에요. 여기 관망 해놓은 거는 아직까지 세력들이 다 안 팔고 살짝 여기 겁만 주고 있단 말이에요. 알겠죠? 음, 이러다가 속임음봉으로, 속임으로 더 사뿌린단 말이에요. 더, 더 날라가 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 프로그램이 얼마나 과학적으로 되어 있는지 여러분들 나중에 경험하게 될 겁니다. 지켜보세요.